안녕하세요. 돈방석티비의 박영석 작가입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죠? 저도 건강하게 잘 보냈습니다. 오늘 또 미래 리더십 백십사 장을 가지고 여러분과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째 성경은 잠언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으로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데 무슨 걱정을 하십니까? 지금 이 시간을 풍요롭고 알차게 보냈으면 합니다. 둘째 명심보감은 길이 멀어야 타고 가는 말의 힘을 알 수 있고 세월을 오래 지내야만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근시안적인 시각을 갖지 말고 멀리 오래 볼 수 있는 마음의 눈을 가졌으면 합니다. 셋째, 리더에 대해는 국가방위의 전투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 인터넷 기사에서 전 특전사령관인 예비역 장성께서 지금 북한과 싸우면 우리나라 군대는 러시아꼴 난다라고 했던 말이 너무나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또한 저는 여기에 도저히 동의할 수도 없었습니다. 차라리 신냉전 시대 유일한 분단국가인 우리나라도 전쟁의 위험이 항상 도사리고 있으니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한다라는 역설적인 표현으로 받아들이고 싶었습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지디피 수준의 경제력 규모는 세계 십 위이며 매년 군사비 지출 규모는 세계 팔 위에 군사력은 세계 제육 위입니다. 현역 전투병은 오십만 명에 가까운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으며 여기에 상시 전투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는 예비군 수는 삼백십만 명입니다. 현역병과 예비군 병력을 합하면 수적으로는 군사강국 세계 삼 위인 중국보다 위에 있습니다. 물론 현대전은 병력 인원수만 가지고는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대한민국은 군사 장비면에서도 다른 나라에 비해 현대적 장비를 많이 확보하고 있으며 상당히 앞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핵을 보유할 수 없기에 북한과 중국에 비해 비대칭적 전력이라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자체 생산할 수 있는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현무 및 천궁 미사일 등을 보면 미국산 신형 무기에 버금가는 위력을 갖고 있어 어느 나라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군사력을 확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근거로 저는 대한민국의 군사력은 핵을 제외한다면 러시아와는 비교할 수 없는 강군이라 생각하는 것입니다. 만약 전투병력의 훈련이 부족하여 전투 손실로 이어진다면 그것은 훈련을 시키지 않은 지휘관의 책임이 크다라고 할 것입니다. 전쟁은 크게 전략과 전술로 나누어집니다. 대한민국의 군은 세계 일 위의 미국과 군사 동맹국이에 전략적인 측면에서는 당연히 적국을 압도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현재 어느 나라보다 다양한 나라에서의 현대전에 대한 전투 경험이 풍부하기 때문에 한반도 유사시 전쟁을 이기기 위한 전략 수립에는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전략 부분은 우리 군 수뇌부가 미군과 함께한다면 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군이 가장 역점을 두어야 할 부분은 전투병력을 직접 운영할 수 있는 전술 부분에서의 강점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은 평상시 빈틈없는 훈련만이 가능한 일입니다. 군대가 존재하는 이유는 삼 일 전투를 위해 삼십 년을 준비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만약 예하부대에서 전투병들이 실전과 같은 훈련이 되어 있지 않고 전투력이 약하다고 한다면 이는 온전히 지휘관이 책임져야 할 것이며 아울러 중-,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렇듯 전투병을 직접 운용하는 중대 단위부터 사단 단위까지는 병력의 수와 전투장비의 다양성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가능한 전투병 육성과 사기를 책임지는 것은 절대적으로 각급 부대의 지휘관의 손에 달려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만약 대한민국 군이 약해졌다고 인식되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강군 육성의 지름길은 오직 훈련뿐이라는 것을 명심하였으면 합니다. 그리고 지휘관들의 솔선수범은 훈련의 성과를 배가시킬 것이라 확신하면서 대한민국 국군이 세계 최강의 군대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상으로 백십사 장을 마치고 다음 주에는 미래 리더십 백십오 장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